안녕하세요, 강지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화타 오금희 6단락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5단락 맨 마지막 동작이 다리를 이렇게 삼각형으로 모은 상태에서 양팔로 자신의 어깨를 감싸고 팔꿈치를 들어서 하늘을 봤다가 내려주는 동작으로 마무리를 했는데요. 그래서 자신의 오른발이 자신의 왼쪽 정면을 향해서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고, 자신의 왼발은 오른발 쪽을 향해서 양 발끝이 이렇게 모이도록 이런 식으로 지금 발을 놓은 상태입니다. 그 상태에서 어깨를 감싸주고 고개를 떨군 상태로 마무리를 하였는데요. 이 상태에서 자, 다음 동작을 알려드리면 양팔을 자연스럽게 풀어주시고 오른쪽으로 앉습니다. 오른쪽으로 앉으면 자연스럽게 몸통이 자신의 왼쪽 방향을 보게 되고 왼발도 같이 돌아서 풀어주게 됩니다. 자, 그리고 오른발에 완전히 체중을 싣고 왼발을 조금 더 멀리 놔두시고 오른손에 새끼손가락 기준으로 오른손을 덮어주시고요. 자, 여기에 탁자가 있다고 생각하시고 밀면서 자신의 몸통을 양 다리 사이로 갖고 오게 됩니다. 그리고 탁자를 밀면서 몸을 앞쪽으로 숙여서 왼발에 체중을 실어주시면서 왼손으로 과일을 따듯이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오른발은 자연스럽게 풀어서 45도로 놓아주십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다시 탁자를 밀면서 몸통을 양 다리 사이로 갖고 오시고 그대로 오른쪽으로 양 손은 고정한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앉아주시면 몸통이 자연스레 자신의 45도 방향으로 사선 방향으로 돌게 되고요. 이때 왼발 발가락 앞꿈치를 들어서 이렇게 세워주신 다음 몸통을 다시 양 다리 사이로 갖고 오면서 오른 다리를 펼쳐주시고 왼발을 더 많이 돌려서 왼발이 오른 발끝을 가리킬 때까지 돌려서 놓아주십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앉아주시면 몸이 여기 45도에 있다가 90도를 돌아서 이쪽 방향 사선으로 돌게 되고요. 이때 오른쪽 발꿈치가 왼발 앞꿈치와 일직선상이 되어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다음 동작을 진행하기 어렵기 때문에 살짝 들어서 왼 발꿈치 뒤쪽으로 오른 발꿈치를 이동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몸이 돌아서 자신의 오른쪽 정면을 바라보게 되고요. 자, 몸통은 움직이지 않는 상태에서 오른발을 살짝 돌려서 45도로 놔주시고 오른손을 밀면서 몸통을 중앙으로 갖고 오게 됩니다. 그리고 왼손 엄지를 돌려서 앞쪽으로 놓아주시고요. 손바닥이 앞을 보게 놓아주시고 그대로 오른팔을 밀고 왼손이 전진하면서 왼손과 오른손이 좌우로 벌어지게 만듭니다. 이때 몸통은 여전히 이쪽 방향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쭉 벌려서 양팔이 이렇게 사선 모양이 나오도록 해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몸통을 오른쪽 45도로 돌려주시면 양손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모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정면에서 이쪽에서 다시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돼 있던 팔이 정면, 몸통은 이쪽을 향하고 있죠. 이 상태에서 몸통을 돌려주면 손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모아지게 되고요. 이 상태에서 뒤쪽으로 앉으시면서 왼다리 쪽으로 앉으시면서 왼쪽 발 뒤꿈치와 엉치뼈가 만나게, 그래서 뒤꿈치 위에 앉는다 생각하시면서 손을 모았다가 완전히 다 앉으면 다시 펼쳐서 벌려주십니다. 그 상태에서 손을 모아주면서 손 따라서 오른쪽 다리에 체중을 실어서 완전히 오른쪽 다리로 펼쳐서 올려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왼쪽 발을 45도로 놓고 돌려서 놔줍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완전히 앉은 상태에서 오른발 앞꿈치를 들어서 오른발 앞꿈치가 왼발 앞꿈치 쪽을 가리킬 정도까지 완전히 돌려놔 주시고 뒤쪽으로 앉으면서 왼손 내려놔 주시고, 그래서 이번에는 상하로 손을 벌리게 되고요. 왼발 앞꿈치를 들어서 다시 45도로 돌려놓고 오른손을 하늘 위로 찌르면서 몸통을 완전히 돌려서 반대쪽 방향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 오른손 구수 잡고 왼손은 올라가면서 오른손은 내려오고 오른쪽 다리 쪽으로 앉으면서 뒷다리 쪽으로 앉으시면서 엉치뼈가 오른발 뒤꿈치에 안착시킨다 생각하시고 손이 내려오면서 팔은 돌고 반대 방향을 바라보시면서 왼손은 어깨 위, 오른손은 땅바닥에 향해서 있고 고개는 돌려서 오른쪽 어깨 너머를 바라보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 왼손으로 탁자를 짚고 일어나듯이 다시 일어나서 뒤쪽으로 앉았다가 펼쳐주면서 몸을 꽈주면 왼쪽 다리 쪽으로 앉아주시면 몸이 이렇게 꽈지고요. 그 상태에서 왼손 구수 잡고 위치 고정시키신 다음에 몸통을 오른쪽으로 돌려주시면 왼손이 자연스레 배꼽의 뒤쪽인 명문에 이렇게 위치하게 되고요. 그래서 명문에다가 이 부위를 갖다 살포시 대주시고 이 상태에서 지금 왼다리에 모든 체중이 걸려 있죠. 그 상태에서 오른손, 구수 잡은 오른손에 실이 매달려 있어서 오른쪽 다리 무릎에 실이 걸려 있다고 같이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하시고 그대로 들어 올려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들어 올려서 관자놀이에 갖다 대주셨다가 손을 이렇게 만드셔가지고 앞쪽으로 찔러 넣으면서 뒷다리를 멀리 보내주시고요. 일어나서 뒷다리 쪽으로 살짝 앉았다가 왼발을 풀어주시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멀리 찔러 넣어 주십니다. 손가락을. 그 다음 다시 갖고 와서 상체를, 몸통을 양다리 중앙으로 갖고 오신 다음 오른팔과 몸통의 간격을 유지한 상태에서 그대로 뒤쪽으로 누워주시고요. 누워서 이 손가락이 하늘을 가리킬 때까지 누워주시고 여기서 팔꿈치 고정, 그 다음 다시 구슬을 만들면서 손목이 자기 관자놀이에 올 때까지 내려주셨다가 다시 팔꿈치 고정한 상태에서 팔만 살짝 펴주시고요. 그대로 팔과 몸통과의 간격을 유지한 상태로 일어나 주시면 이렇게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손목을 중심으로 몸통과 팔은 고정시키시고 멀리 보내서 아랫배와 허벅지를 붙여주신 다음 그대로 손이 진행을 하면서 오른손이 왼손을 지날 때 왼발을 돌려놔 주시고 왼손 펼쳐서 계속 진행을 하면서 따라 내려와 주시면서 오른손이 오른발을 지날 때 오른발도 돌려놓고 양발이 11자가 되게, 그 다음 그대로 그 라인을 따라서 올라갔다가 손가락 끝을 돌려놓으시고 왼손은 따라와서 오른뺨을 감싸주시고 손등으로 오른뺨을 감싸주시고 시선은 오른손 끝을 바라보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왼손으로 짚고 일어나면서 몸통을 허벅지에 다시 붙였다가 오른쪽으로 완전히 체중을 실어주시고 왼발을 풀어서 왼쪽 정면으로 돌려놔 주시고요. 자, 그대로 허벅지에 아랫배를 붙인 상태로 이동해서 왼손을 돌려서 공을 잡아주십니다. 자, 공을 만들었다가 다시 오른발 45도로 내려놓고 일어났다가 몸통이 양다리 중앙, 다시 오른쪽으로 앉으면서 공을 오른쪽으로 돌려놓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완전히 오른쪽으로 앉으면서 오른손 구두 잡고 몸통을 돌려서 이쪽 정면을 바라봐 주시면 다시 한번 오른손 있는데 명문이 위치하게 되고요. 그 상태에서 다시 구두 잡아서 무릎과 손끝이 연결되어 있다 생각하시고 무릎을 끌어올린다 생각하신 다음 왼쪽 관자놀이에 왼손을 대십니다. 그리고 아까와 반대로 자, 손가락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앞으로 찌르면서 왼다리를 뒤쪽 멀리 보내주시고 일어났다가 왼쪽으로 살짝 앉았다가 오른발 풀어서 오른쪽 정면에 다시 놔주시고, 자, 손끝을 기준으로 쭉 펼쳐서 멀리 찔러 주십니다. 그 상태로 다시 일어나서 그대로 뒤쪽으로 누워주시고 구수 잡아서 왼손목이 왼쪽 관자놀이 위치하셨다가 팔꿈치는 계속 고정한 상태고요. 팔꿈치 펼치시고 그대로 다시 일어나서 이때도 팔과 몸통과의 간격은 변하지 않습니다. 앞으로 손목을 계속 뻗어서 원을 그리면서 내려가 주시고, 그러면 허벅지에 아랫배가 닿고요. 그 상태로 이 라인을 지키시면서 손이 진행을 하면서 왼손이 지나갈 때 오른발 정면으로 돌려놓으시고 오른손 풀어주시면서 왼손이 왼발 지나갈 때 왼발도 풀어주시고 그대로 그 라인을 지키면서 올라가서 오른손이 왼쪽 뺨을 감싸고 구수된 왼손이 위로 올라온 다음 꼬아주셔서 손끝이 자기 머리통 방향 쪽으로 이쪽으로 돌아질 수 있게 꼬아주시고 시선은 왼손 끝을 바라보게 됩니다. 자, 아까와 똑같이 손을 짚고 일어나서 오른발 펼쳐놓고 허벅지 붙여서 숙인 상태로 멀리 가서 일어나서 공을 오른쪽 옆구리 쪽에 만들어줍니다. 자, 그 다음 왼발 다시 45도로 돌려놓고 일어났다가 왼쪽으로 앉았다가 앉으면서 왼쪽으로 비틀어 주시고, 자, 왼손 구수 잡고 몸통을 이쪽 정면으로 완전히 왼다리에다 실어 주시면서 이쪽 좀 돌려놓으면 왼손이 고정된 상태라면 돌아서 명문에 가까이 붙게 됩니다. 돌아서 왼손 구수 잡고 무릎 끌어올려 주시고, 정수리까지 왔다가 무릎을 돌려서 이쪽 방향으로 문을 닫아주신 다음 손을 펼쳐서 앞쪽으로 내어주시면서 다리를 뒤쪽으로 멀리 보내줍니다. 자, 그 다음 내려와서 허벅지 안쪽을 쓸었다가 오른쪽 다리를 쓸면서 내려가서 오른발 있는 쪽으로 해서 그대로 일어나서 손끝에 점을 찍고 손끝 기준으로 몸을 돌립니다. 그래서 몸을 꼬아주시고 왼다리는 쭉 펼쳐주시고 앞다리는 구부리시고 그 상태에서 하늘을 보고 손바닥은 하늘을 가리킨 상태이고요. 이렇게 해서 상하로 24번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시고 다시 앞으로 멀리 보내주시면서 발등을 통해서 허벅지 바깥쪽, 다리의 바깥쪽을 쓰다듬으면서 올라와서 양손의 구슬을 번갈아 쥐고 왼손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서 그 라인대로 그대로 따라가서 손끝에 점을 찍고 손끝 기준으로 몸을 돌려주시면 이렇게 변하게 되고요. 이렇게 해서 오른다리 쭉 펼친 상태에서 24번 다시 앞쪽 자기 발이 가리키는 방향 쪽으로 멀리 손을 내려주시고 오른손 기준으로 오른손 펼치면서 몸도 같이 펼쳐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앞다리 쪽으로 손을 멀리 보내주시고, 자, 손을 보낸 상태에서 손끝에다가 점을 찍고 손끝 기준으로 다리를 들어서 살짝 벌려주신 다음 다시 보여드리면 이 상태에서 오른 팔을 펼치면서 일어나 주셨다가 오른쪽 다리 쪽으로 앞으로 길게 손을 모아주시고 손끝 기준으로 이렇게 오른 다리에 다 체중을 싣고 왼다리와 오른다리가 일자였던 것을 살짝 벌려서 이렇게 놔주시면 됩니다. 놓고 손이 모아져서 들어오면서 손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자기 아랫배에 붙입니다. 그 정수리는 쭉 뽑은 상태이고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상하로 24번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시고, 자, 양손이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포갠 손을 살짝 비틀어서 검지와 검지가 만나고 양 세 손가락을 엄지로 감싼 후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그 상태로 그대로 뒷다리를 갖고 와서 앉았다가 그대로 양팔을 붙이면서 최대한 올려서 앞쪽으로, 이때 가슴뼈가 들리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요. 손끝만 올려서 끝까지 올렸다가 펼쳐서 합쳐 주시고 양팔을 벌려서 내려옵니다. 양팔을 벌리면서 내려오고 어깨를 지날 때 같이 허리도 숙여 주시고요. 그래서 아랫배 붙이면서 손끝이 발끝에 이렇게 닿게 만들어 주시고, 옆에서 보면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다리는 90도 정도 될 거고 그 위에 상체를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팔꿈치를 굽혀서 양 무릎을 이렇게 살포시 잡아주시고요. 양손을 이렇게 감싼 상태에서 정수리와 꼬리뼈가 밑에서 만났다, 위에서 만났다, 이렇게 전후로 7회 해주시고, 그 다음 아까는 정수리랑 꼬리뼈가 이렇게 이렇게 만나면서 골반이 이렇게 이렇게 골반과 머리통이 이렇게 이렇게 됐다면은 이번에는 골반을 좌우로 맷돌 돌리듯이 이렇게 돌려줄 거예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좌, 우, 뒤에서 한번 보여드리면 좌, 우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총 전후로 7회, 좌로 7회, 우로 7회, 7회 이렇게 돌려주시면 되고요. 그게 다 끝났으면 이번에는 완전히 다시 앉으셔서 아까와 같은 요 손 모양을 만드시고 그대로 앞쪽으로 들어 올려 주셔서 흉곽이 열리지 않게 손끝을 올리면서 요번에는 손끝이 계속 들려서 발 뒤꿈치까지 들어서 끝까지 올렸다가 다 올라가면 떼었다가 붙이면서 뒤꿈치도 내려놔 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그대로 아까는 좌우로 벌렸다면 이번엔 그대로 자기 몸통 안으로 가져오면서 앞쪽으로 내려줍니다. 다 내려왔으면 양손을 교차해서 자신의 양 발목을 이렇게 잘 붙잡아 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다리를 펼쳤다, 구부렸다. 그래서 펼쳤다, 구부렸다. 이 상태에서 양 손으로 양 발목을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다리를 펼쳤다, 구부렸다, 펼쳤다, 구부렸다. 이렇게 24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좌로 한번, 우로 한번, 이렇게 엉덩이를 좌측으로 한번 펼치면서 열었다가 이번에는 우측으로 펼치면서 한번 열어주시고 손은 계속 발목을 붙잡아 주십니다. 이렇게 해서 좌우로 24번. 그 다음 그게 다 끝나면 양손을 펼쳐서 왼쪽 몸통의 왼쪽부터 한 바퀴 돌려서 밑에서 뭘 잡아서 끌어올린다 생각하시고 올린 다음에 한번 다시 휘감아서 왼쪽으로 뿌려줍니다. 뿌려놓고 양손을 겹쳐서 중지와 중지를 모은 다음 멀리 보내서 그대로 땅바닥을 쓸면서 두 번째와 세 번째 발가락 사이를 지나 발목을 한번 찍어 주시고요. 발목의 중앙, 그 다음 그대로 올라와서 무릎 한번 찍어 주시고 그대로 서혜부를 지나 자신의 몸 중앙을 통해서 뒤집어서 하늘 위로 올립니다. 그리고 몸통을 돌려서 왼발 감아놓고 왼쪽 발로 앉았다가 오른발 앞꿈치 들어서 45도로 놔주시고 몸통을 양 다리 사이로 갖고 온 다음 몸통을 비틀어서 놓고 그대로 오른발 쪽으로 체중을 실어주시고 내려왔다가 발끝을 스쳐서 왼 어깨가 오른쪽 무릎 뒤쪽으로 나갈 수 있게 몸을 꼬아주십니다. 그래서 견갑을 쭉 늘려주신다고 생각하시고요. 그 상태에서 풀어주고 왼발 앞쪽으로 갖고 와서 왼발 돌려놓으면서 다시 하늘에서 손을 겹치고 왼쪽 발 쪽으로 체중을 실어주면서 완전히 체중을 앞으로 쭉 실어서 내려왔다가 발끝을 스치면서 다시 뒤쪽으로 보내주시고 오른쪽 어깨가 왼쪽 무릎 뒤쪽으로 간다 생각하시고 고개는 돌려서 오른쪽 어깨 뒤쪽을 바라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6단락의 마지막 동작까지 해봤습니다. 제가 지금 허리가 좀 아픈 관계로 자세가 조금 잘 안 나오기도 하고 시간이 없어서 자세한 동작에 대해서는 예전처럼 자세하게 말씀드리진 못했는데요. 궁금하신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